안녕하세요, 축찍먹입니다. 최근에 독일 대표팀이 월드컵 조별리그 2연속 탈락도 하고 유로에서도 이렇다 할 성적을 내지 못하면서 녹슨 전차군단이다, 예전 독일이 아니다, 이런 얘기들이 많았습니다. 하지만 이런 독일을 바꿔갈 어린 재능 두 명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바이에른 뮌헨의 자말 무시알라와 레버쿠젠의 플로리안 비르츠입니다. 무시알라, 비르츠 둘 다 나이가 2003년생이에요. 그래서 만 20세 정도입니다. 현재 분데스리가를 이끌고 있는 두 팀이라고 봐도 되잖아요. 바이에른 뮌헨하고 레버쿠젠에서 되게 중추적인 역할을 하고 있는 선수들이에요. 그래서 이 선수들을 되게 좋은 원투펀치, 좋은 쌍두마차라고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가지고 이 선수들을 분석을 한번 해보면 좋겠다 해서 경기도 조금 보고 하면서 이 선수들의 특징을 한번 설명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 선수들이 나이가 어리고 분데스리가에서 뛰고 독일 국가대표고 뭐 이런 것들은 공통점이지만 플레이 스타일은 조금 차이가 있거든요. 그래서 어떤 식으로 차이가 있는지도 설명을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시알라는 뭐 공격형 미드필더, 양쪽 윙어 다 가능한 선수입니다. 그래서 이제 2선에서 전부 다 뛸 수 있어요. 2선에서 다 뛸 수 있다는 건 감독이 이 선수를 어느 자리에든 배치할 수 있다는 뜻이고 플레이 타임을 많이 확보할 수 있는 장점이 되는 거예요. 어린 나이니까 어린 나이에는 경기를 많이 뛰면서 경기 경험을 쌓는 게 중요한데 무시알라는 그런 측면에서도 경험을 쌓기가 좋은 유형의 선수라는. 그리고 무시알라가 어떤 유형이냐면 크랙이라고 불리는 유형의 선수입니다. 자, 무시알라의 첫 번째 특징이자 무시알라를 아시는 분들이라면 딱 떠오르는 특징이 있을 거예요. 여러분, 그게 뭘까요? 드리블을 잘해요, 무시알라가. 그래서 제가 무시알라의 드리블을 초단위로 보면서 어떻게 해서 드리블을 잘할까, 요거를 좀 한번 확인을 해봤어요. 지금 무시알라가 이렇게 뒤에서부터 툭툭툭툭 치면서 안쪽으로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토마스 밀러가 off the ball 움직임을 가져가면서 이렇게 하프 스페이스 쪽으로 띄워줘요. 토마스 밀러가 띄워준 덕분에 수비를 이렇게 끌어당길 수 있게 됐거든요. 그러면서 이렇게 무시알라가 진출할 수 있는 가운데 길이 만들어집니다. 그리고 여기서부터 좀 대박인데 무시알라의 드리블의 핵심 장면이라고 볼 수 있어요. 여기 보면은 무시알라가 거의 킥이 나갈 정도로 공을 발에 딱 붙여놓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있는 수비가 자세가 무너지면서 무시알라의 슈팅을 넘어지면서 막으려고 해요. 그것처럼 무시알라의 동작 자체가 되게 슈팅이랑 헷갈리도록 동작을 취하거든요. 이 말은 뭐냐면 무시알라가 동작과 동작 사이에 연결이 매우 부드럽고 빠르다고 볼 수 있습니다. A 동작하고 B 동작이 있잖아요. 그 동작 사이에 시간이 되게 빨라요. 그래서 무시알라가 슈팅을 할까 말까 이런 게 수비 입장에선 판단하기 어렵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무시알라가 여기서 딱 발을 붙이는 순간에 수비가 이미 밸런스가 무너져 버려요. 그리고 다음 장면, 여기서 이제 무시알라가 바로 슈팅을 하는데 이 선수가 거의 일어나기도 전에 또 슈팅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아까 2번 장면 여기서 그냥 스텝 한 번만 더 찍고 바로 반박자 빠른 슈팅을 한 거죠. 이런 장면 때문에 무시알라가 이런 자세만 취해도 수비가 밸런스가 무너지는 거예요. 무시알라의 빠른 슈팅 타이밍도 무시알라의 드리블이 잘 통하는 데에 기여를 한다고 볼 수 있고요. 무시알라가 어쨌든 피지컬이 엄청나게 좋고 몸이 두껍고 그런 스타일이 아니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공을 가지고 계속 전진할 수 있는 건 무시알라가 바디 밸런스가 되게 좋거든요. 여기 뒤에 따라오는 수비 선수가 무시알라의 이 어깨 쪽을 계속 손으로 만지면서 이쪽으로 끌어당겨요. 그러다 보니까 무시알라가 지금 팔 한쪽이 이렇게 뒤로 빠져있죠. 이렇게 밸런스가 무너진 상황에서도 무시알라는 계속 전진을 합니다. 약간 막 깽깽이 스텝으로라도 앞으로 계속 전진하려는 속성이 있어요. 다음 장면도 계속 손으로 당기다 보니까 이번에는 오른쪽 어깨가 아예 뒤로 빠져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무시알라는 넘어지지 않으면서 계속 앞쪽으로 전진을 하게 됩니다. 이 상태로 페널티 박스 안까지만 들어가게 되면은 그때부터는 수비가 신체적으로 컨택을 하기에 되게 부담스러워지거든요. 어쨌든 무시알라가 거기까지 가는 과정을 신체 밸런스로 버텨내면서 전진하는 과정들이 되게 많다. 무시알라가 크랙적인 면모를 가질 수 있는 데는 이런 잘 잡혀있는 무시알라의 신체 밸런스도 한몫한다고 볼 수 있고요. 제가 봤던 무시알라의 세 번째 특징은 무시알라의 양발 사용 능력입니다. 여러분들, 라크로케타라고도 하는데요. 무시알라의 이 양발 사용 능력이 드리블에서도 되게 좋은 효과를 많이 발휘를 하고 있어요. 여기 측면에서 공을 받아서 받자마자 바로 돌면서 앞쪽으로 몸의 자세를 돌려놓습니다. 그리고 이 상황에서 무시알라가 상대가 발을 뻗기 전에 이렇게 왼쪽으로 한 반 프레임 정도 공을 쳐놓습니다. 그리고 반 프레임 정도 치니까 상대 수비가 이제 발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무시알라가 이 발이 나오는 걸 이용해서 오른발로 툭 치는데 이 공을 뭘로 억제를 하냐? 왼발로 딱 억제를 해버려요. 그러니까 공이 이쪽으로 튕겼는데 왼발로 그 길을 딱 막으면서 억제와 전진을 동시에 하게 됩니다. 이게 이제 라크로케타의 특징이죠. 오른발 왼발 탁탁 이렇게 앞쪽으로 튕긴 순간에도 또다시 상대의 발이 끝까지 따라오니까 여기서 한 번 더 좁은 간격으로 탁탁 치면서 앞으로 치고 나가. 그러면서 이 선수가 또 왼발을 뻗을 때를 한 번에 대응을 해버립니다. 근데 여러분들 1대1 돌파하고 1대2 돌파일 때 보통은 1대1 돌파가 공격수한테 유리하거든. 근데 수비가 두 명 있을 때도 공격수가 유리해질 때가 있어요. 예를 들면 제가 설명드리는 이런 장면들인데 이 두 선수의 가운데로 가면은 누가 발을 뻗어야 될지 애매해질 때가 있어요. 그러니까 서로 수비가 무의식 중에 약간 미루게 된다는 거죠.
그러면서 서로 발 뻗는 게 애매해지게 되고, 그래서 공격수 하나에 두 명이 뚫리는 그런 장면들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무시알라가 여러 가지 특징이 있지만 제가 지금 이렇게 세 개를 알아봤고요. 그리고 또 양발을 사용해서 득점하는 능력이라든지, 그리고 자신에게 선수를 몰아넣고 다른 선수에게 cutback이나 패스를 주는 그런 전술적인 능력도 충분히 가치가 있는 선수라고 느껴집니다. 그래서 무시알라 역시도 독일을 이끌어갈 재능이다 라고 표현을 할 수 있고요. 뮌헨에서 실제로 무시알라가 공격하는 거 보면은 거의 무시알라가 풀리는 날에는 뮌헨 공격이 잘 풀리는 날이 있고, 그렇지 않은 날에는 뮌헨의 공격이 잘 안 풀리는 날들이 많더라고요. 무시알라가 뮌헨에서도 공격에 되게 중추적인 역할을 많이 하고 있다.